아하. 사실상 지금 미자드가 제일 필요하긴 한데, 미자드 1돌이라도 하면 좋긴 한데, 카레는 필요 없고, 이리돈도 필요 없고, 우리엘도 딱히 필요 없고요. 여기서 3만원 과금을 할 것이냐, 여기서 3만원 과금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전생슬로 넘어가서 전생슬에서 3만원 과금을 할 것이냐, 둘 다 할 것이냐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백야극광에 3만원이냐, 전생슬에서 3만원이냐. 네, 내일은 저녁에 출근해요. <laughs> 이거, 전생슬이 메인 게임의 가치가 있는가?
역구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.
역군이 후원 감사합니다.
같은 직딩으로 세즈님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둘 다 갑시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후원을 딱히 바란 건 아닌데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셨으니까 둘 다 가야죠. <laughs> 둘 다 가야지. 자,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후원을 딱히 막 이렇게 막 바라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주셨으면 둘 다 가야죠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일단은 켰으니까 백야극광부터 갑시다. 네. 고민 해결이 <laughs> 아니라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할로윈 특별 패키지도 사고 뭐 안 살 이유가 없네요. 아니, 백야극광은 어차피 잘 나올 거니까. 예. 사실 뭐 미자드가 가장 좋긴 한데 안 나와도 뭐 상관없어요. 다른 애 나와도.
자, 여기는 할로윈 기념으로, 오늘이 10월 31일 할로윈데이죠. 기념으로 한번 뽑겠습니다. 우리엘, 이리돈, 카렌, 미자드 뭐가 나오든. 미자드가 1순위긴 한데 뭐든지 나오겠죠? 자, 짠! 우리 역꿈님께 모든 걸 바칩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사실 백야극광은 잘 나올 거니까 이건 걱정 안 되는데 전생술이 문제야. 전생술이 문제야 진짜.
野生の新しいボスが
<laughs>
私はカフカ。私には
あなたが噂の冒険者さんですか？
네, 금융추리가 최고죠.
はじめまして。 私は。
그래, 이왕 나오는 거 미자드 나와라. 이왕 나오는 거. 오!
まさか本当に空の末裔に会えるなんて。
자, 역시 백야극광이랑은 궁합이 아예 꽝은 아닌가 봐요.
これは面白い。
이제 전생술 남았어요.
俺に何 か用か。
와타리는 딱히 필요 없지만,
旅の終点は迷路。
다른 애들은 다 돌파가 애매하게 돼 있어가지고 딱히 필요 없었는데 미자드는 있으면 좋았죠. 역꿈님 덕분입니다. 일단 뽑았으니까. 이게 카렌이 이렇게 애매하게 돌파가 돼 있어가지고, 이리돈 마찬가지로. 그래서 미자드가 필요했는데 3돌파가 뭐지? 아, 선제네. 괜찮네. 일단 이렇게 달았습니다. 엄청 필요했네, 선제니까. 자, 할로윈 뽑기 이렇게 마쳤고요.